좋다. 안녕하십니까, 손프로입니다. 아, 뒤에 이 잔쪼가리 이것 때문에 이 머리도 노란색으로 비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또 이제 제가 안 쓰던 계정에 어느덧 복귀하라고 이제 또 이벤트를 하나 시작을 하는데, 과연 지금 복귀하면 얼마나 줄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돈을 주는 형식입니다. 미션을 깨야 되는데 스페셜 매치 해라 뭐 이런 말로 보이고, 일단은 첫날 이렇게 복귀하면 얼마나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프로 구독! 자, 일단 이렇게 들어왔고 보상을 한번, 아, 이거 깨야 되지. 강화를 1회 시도하시오. 오케이, 강화를 1회 시도했습니다. 넥스트이면 이걸 터뜨리겠죠. 그렇습니다. 한번 받아볼까잉? 오, 1600에서 3100. 야, 역시 저는 똥손입니다. 선수팩을 한번 볼까? 두 개 뜯으면, 와, 이거를 걸어 나오지도 않네. 이거 한번 까볼까? 가자. TC인데 하나만 걸어 나왔나? 그렇지. 농협, 브라질, CAM, 히바우두. 아, 호나우지뉴네. 호나우지뉴 300만 BP. 오, 걸어 나온다. TC, 스페인, 긴파레, RB, 카르바할 300. 가자, 차 프라이스. 오! 음바페! 오! 잘 떴다잉. 한 장씩 가자. 걸어 나온다. 한국 7번, 7번. 그렇지. 미스터 썸 300만원. 오, 또 걸어 나온다. TC, 세네갈 마네. <clears throat> 남은 한 장 걸어 나오고, 이태리 인자기 걸어 나오고, DT 우크라이나 셰브첸코. 나머지 한 장 걸어 나오고, GT 프랑스 CDM 버티. 이 신규 이거 정착뿐만 아니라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스카웃 여기서 계약 보상을 해서 요거를 이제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더 있으니까 이거는 뭐 연락처 해서 또 뜯으면 되고, 일단 이거를 아까 방금 뜯었기 때문에 방금 요거에 포함되어 있고, 복귀하시면 일단 요거 플러스 요거 플러스 요거 플러스. 근데 저는 요거는 까지 않고 스카웃 보상까지 까면 오! 는 아닌 누구? 그래 어서 온나? 복귀 정착지원 상자 이건 뭐고? 아, 요것도 선수팩이 있네. BP? 얼마? 자, 일단 1600에서 BP는 2300 플러스 선수 하면은 5천만원 정도 떴네. BP 2000에 5천만원. 오, 이벤트 괜찮은데? 확실히 저번 복귀 이벤트보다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어쨌든 내일도 이제 이벤트를 계속 주는 것 같은데 500에 1000FC에 계속 이렇게 선수팩 이것도 주고 마지막 날 이렇게 좋은 거 주고 하니까 들어오셔서 한번 꾸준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신규 복귀 정착지원 이벤트 알아봤습니다. 수고. 크레스포, 크레스포, 크레스포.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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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